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만나볼 분은 이분이 한 브랜드의 마케팅 이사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본사 관계자분들하고 제가 얘기할 때 조금 이제 걱정스러운 부분이 그냥 좀 재미없는 이야기가 많이 나올까 봐 조금 걱정스러운데, 이분은 굉장히 굉장히 재미있고 또 솔직 담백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많은 정보들을 조금 캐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브랜드는 창업한 지 한 3년 정도 된 브랜드인데 벌써 전국의 매장이 500개 이상 깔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한 가맹점 수로 따지면 600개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이 브랜드가 버거 브랜드입니다. 수제버거 브랜드예요. 그래서 더 의미가 좀 깊은 것 같은데, 버거집 창업이나 아니면은 예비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좀 좋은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미국에 갔을 때도 비슷한 버거류를 조금 많이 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맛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았어요. 실제로 제가 지금 가는 상권의 이 매장이 엄청 좋은 상권은 아니거든요. 근데 생긴 지 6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6개월밖에 안 됐는데 기존의 매출 1위 매장을 단숨에 따라잡아서 20평 미만의 매장인데도 불구하고 1억 2천만 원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마케팅 이사님 만나서 정말 진솔하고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따라오시죠. 한 달에 햄버거를 팔아서 2천만 원을 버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홈페이지에도 보시면 이제 실제 사례들의 영상 점주님 인터뷰도 많이 올라와 있고, 일매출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매일 업데이트 되면서 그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햄버거라고 하면 딱 하나만 생각하시는데 저희가 뭐 햄버거 종류가 하나는 아니고요. 이제 시그니처 메뉴였던 프랭크버거부터 시작해서 베이컨 치즈, 최근에는 또 이승기를 모델로 기용하면서 SG 불고기 버거, 크림치즈 버거를 하면서 메뉴 하나를 가지고 2천만 원이라기보다는 다양한 메뉴를 전체적으로 기준으로 해서 2천만 원 이상 매출이 올라왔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질문을 아주 짧게 드렸는데 이미 다 인터뷰를 다 <laughs> 하신 것 같은 <laughs> 느낌을 받는데, 혹시 본인 소개 짧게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프랭크 F&B에서 마케팅 사업부에서 총괄 이사를 맡고 있는 김도훈 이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 최근에 원가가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마진율에 있어서는 또 꽤 괜찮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네네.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보통 가맹 본점은 그런 물가가 오르면 소비자들한테 그 가격을 녹여가지고 인상하기 마련인데, 저희가 처음에 출발할 때부터 좀 가성비와 맛으로 승부하는 회사였기 때문에 그 원칙은 좀 지키고 가자, 이게 저희 경영 철학이고요.
네.
그리고 가맹점이 최우선이다, 가맹점주님이 최우선이다, 그게 저희 사훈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원자재 가격이 올라서 그걸 가격으로 올리면 솔직히 수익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이득을 볼 수는 있지만 소비자들한테 돌아갔을 때는 부담을 느끼거든요.
네.
부담을 느끼다 보면 가맹점주들의 매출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본사는 그걸 예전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자체적인 물류 시스템을 저희 자체적으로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부분일 수 있고요. 뭐 저희도 최근에 가격 인상을 했습니다. 했지만 또 다른 메뉴로 또 더 저렴한 메뉴로 또 공급을 함으로써 소비자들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유입을 하고, 그리고 가맹점주들도 계속 수익이나 매출이 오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가 가고 있는데,
네, 질문을 한 개 드리면 답변이 한 5개씩 돌아와서 <laughs> 제가 지금 방향성을 좀 잃었는데, 이 프랭크버거가 뭐 사실 유명하긴 하지만 아직도 지방권이나 뭐 이런 데는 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디서 좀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요?
일단 저희가 2019년도 11월 달 목동, 네, 저희가 미국의 현지 답사를 가면서 저희만의 특색이 있는 패티, 그 다음에 소스를 개발을 하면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죠.
아, 얼마 되지 않았네요.
솔직히 소비자들이 일반 패스트푸드 패티가 맛이 틀리네? 이거에서부터 출발을 시작을 했다고 보면 돼요.
이 최근에 이제 수제버거 창업, 뭐 개인 브랜드로 하신 분들도 많고 또 프랜차이즈 브랜드로 창업하신 분들도 많은데, 이 창업을 할 때, 버거 창업을 할 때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모든 사업은, 장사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네.
마인드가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일단 하고자 하는 사장님의 마인드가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으로 본다면 개인 버거집이 아닌 프랜차이즈로 간다면 가맹본사의 능력이죠. 가맹본사를 여러 가지로 면밀하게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안정적으로 물류 부분이 공급이 되냐 안 되냐, 모든 시스템이 갖춰진 곳이 가맹본사이냐 아니냐가 선택하는 것이 가장 큽니다. 또 하나 더 나간다면 햄버거의 맛은 기준은, 햄버거의 성공 여부는 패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패티를 얼마나 쉽게 이제 점주나 초보자도 만들 수 있는 레시피 규정이 있느냐 없냐, 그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어서 아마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그 마케팅 또 전문가시니까 약간 그런 측면에서 뭔가 인사이트를 또 느끼고 싶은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예를 들면 프랭크버거 자체가 약간 미국 동부의 그런 수제버거 스타일을 조금 차용을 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육향도 강하고 그런 점에 있어서는 벤치마킹 할 때 어떤 요소들을 좀 많이 좀 차용을 하면 좋은지.
일단은 뭐 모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잘 나가는 브랜드 먹어보고, 근데 그대로 따라한다면은 그거는 분명히 성공을 못 할 것이고, 저희는 뭐 어느 특정 브랜드를 따라했다기보다는 저희가 미국의 3대 버거까지 다 연구를 해보고 브랜드를 만들었던 회사고, 근데 그거를 한국화시킨, 그리고 수제버거 하면 비싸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탈피하기 위해서 저희 나름대로의 피나는 노력에 의해서의 만든 거고, 가까이에서 대중적으로 수제버거를 먹어보고, 야 그러면 진짜 저 비싼 수제버거는 어떤 맛일까? 그렇게 역으로 가볼 수도 있는 상호 뭐 도움이 되는 그런 쪽으로 전략이 되지 않나.
그래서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느끼는 게 김도훈 이사님은 브랜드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나게 강하신 것 같고, 또 그렇게 강하시다 보니까 하실 이야기가 머릿속에 지금 엄청나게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질문 하나 던지면은 답변이 계속 너무 수십 개씩 돌아오다 보니까 아직도 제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뭐 그만큼 자부심도 있고 좀 장점들이 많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예비 창업자들이 이 프랭크버거를 좀 생각을 할 때 이런 분들은 좀 우리 브랜드하고도 좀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렇게 창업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아, 이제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본사에서도 약간 어느 정도 예비 창업자분들하고 뭐 면접 아닌 면접 같은 것도 진행을 하고 그분들이 가진 어떤 상황 같은 걸 조금 판단을 한다고 들었는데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은 저희 이제 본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영업하시는 이사분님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창업을 희망을 하시면 기본적인 거는 1차적으로 본사 차원에서 마케팅 팀에서 하지만 구체적인 상담은 저희 영업 전문 팀에 대해 넘겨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예비 창업자분들하고 통화를 하고 만나거나 해서 상황 설명을 들어보고 하지만, 일단 가장 예비 창업자들이 하고 싶어도 좀 힘들어하는 부분은 보통 다른 브랜드 저거 많이 하잖아요. 가맹비 할인, 면제. 저희는 절대 일절 하나 그게 없습니다.
아, 좀 빡세네요.
네, 하지만 저희는 그렇게 생각해요. 단순히 할인 정책을 들어가서 가맹점을 늘린들 영업하기가 힘들면 서로가 부담인 거고, 솔직히 보시면 뭐 샤넬이나 이런데 할인 정책 없지 않습니까?
아, 프랭크가 명품과 같다.
명품이죠. 네.
<laughs> 아, 자부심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근데 뭐 사실 뭐 이제는 어느 정도 메이저 브랜드에 올라선 어떤 그런 느낌을 받는데, 그런 거에 비교하면 창업비가 막 엄청나게 막 높다라는 느낌은 사실은 안 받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 최근에 보면 동네 상권에 좀 속속들이 들어가는 모습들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전국에 한 600개 정도 계약이 돼 있죠.
네네.
그렇게 동네에 딱 들어갔을 때 기존에 있던 버거 가맹점들 있잖아요. 또 개인 브랜드도 있고, 프랭크버거가 가지는 것 강점 중에 맛 이외에 어떤 다른 것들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네.
제가 맛을 왜 제외했냐면 사실 맛은 있습니다.
네.
예, 먹어본 사람들 다 그렇게 맛있다고 얘기하는데 그것 외에 또 다른 게 있을까?
가성비도
가성비.
찾을 수 있고, 농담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 면목점인데 바로 근처에 롯데리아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 작전점점 같은 경우에 옆에 버거가 있었습니다. 문 닫았습니다.
아, 프랭크 때문에 문을 닫았다.
일단 프랭크버거보다 문 닫았습니다.
확실합니까?
네.
<laughs> 이 말 책임질 수 있으세요?
일단은 뭐 따지자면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지만, 네, 근데 네, 영향이 있겠죠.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문을 닫았지만 영향이 있을 것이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는 걸로.
네. 그리고 저희가 서비스나 품질이라든가 운영 이런 부분을 되게 디테일하게 관리하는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운영 관리팀을 전용으로 두면서 한 달에 한두 번씩 꼭 방문을 하는 시스템이고 체크를 하고, 또 저희 브랜드에 매달 우수 매장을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최우수 매장은 제주도 여행도 보내주고, 일단은 자연적으로 가맹점들이 경쟁 아닌 경쟁을 하면서 이번 달엔 내가 1등 해보자, 그런 것도 많이 영향을 받으면서 매장 자체의 점주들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리고 홍보 마케팅에서도 소비자들에게 돌려주는 마케팅을 상당히 많이 이벤트를 많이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SG버거 먹고 해외여행 가자.
본사 차원에서도 많이 한다는 말씀. 네.
그 다음에 최근에 끝난 벤츠 공모전, 그 외에도 1년에 떨어지지 않게 연달아 계속 소비자들한테 돌려주는 본사 차원 100%로 하면서의 그런 부분도 소비자들한테 계속적으로 찾아오는 원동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우수 매장 하시는 분들 보면 어떤 점이 좀 차이가 있던가요?
네. 일단 뭐 저희가 우수 매장, 최우수 매장, 모범 매장을 선정하는 기준이 여러 기준이 있습니다.
네네.
뭐 매출 하나만 보는 건 아니고, 일단은 전반적인 매장 운영 상태 점검을 가장 크게 봅니다.
그렇죠.
그런 걸 가장 철저하게 관리를 하기 때문에 1등 매장이지만 최우수 매장 선정이 된 적이 없어요.
매출은 1등이지만 아직 최우수 매장이 안 된 매장들도 있는 거네요.
정말 몇 먹주는. 네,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 매장도 어떻게 보면 그런 거고, 아무리 뭐 아이템이 좋고 브랜드가 좋고 하더라도 프랜차이즈라는 거는 사실 가맹점이 폐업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아니, 안 할 수 없죠.
폐업하는 매장들의 이유는 뭐라고 보실까요?
사례별로 보자면 가장 많이 나오는 이유가 건강상 이유.
네. 일이 좀 기존에 안 하던 일을 하다 보니까 또 힘들어서.
진짜 몸이 안 좋아져서 아파서, 아니면 너무 잘 돼. 근데 몸이 못 따라가. 계속 하고는 싶지만 몸이 따라가지 못하는, 아무래도 20, 30대라기보다는 40, 50대 이상의 창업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러다 보니 그런 게 가장 많고, 그리고 뭐 또 다른 하나는, 야, 나는 불만이야, 이거. 내가 생각했던 만큼 매출이 안 나와.
기대치보다.
그리고 좀 싫어. 그런 사람도 소수 있습니다. 없다면 거짓말이니까.
거짓말이죠.
네. 저희 프랭크버거는 양수양도를 내놓으면 빨리 이게 바뀌는. 저희 1인 4매장을 운영하는 것도 두 곳이나 있습니다.
네네. 그분은 안 힘든다고 하신가요?
물론 이제 내가 하고 아들이 하고 딸이 하고 이런 식으로 가족이.
<laughs> 가족이 포브랭크를.
예, 가족이 돼. 네.
와, 진짜 그분은 맛을 봤나 보네요.
네. 물론 이제 1인 2매장, 3매장은 더 많고,
아니, 버거 맛을 본 것도 본 거지만 돈 맛을 보셨기 때문에 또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리고 다른 데 힘든 거 양도도 받아서 내 걸로 만들고, 그리고 저희가 계약까지 600호점까지 간 브랜드인데 뭐 폐점률이 다른 데보다는 낫다고 보셔야 되고.
그렇죠. 많이 오픈한 만큼 그렇게 또 많이 폐업이 있진 않더라고요, 보니까, 공개에서 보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 지금 이제 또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사님의 입이 많이 풀리셔가지고 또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2부에서 또 한 번 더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네요.
아, 그런가? 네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월세 비싸지, 임대료 비싸지, 인건비 많이 나가지, 매장 크면. 이걸 제가 큰 꿈만 꾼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잘 끌어나갈 수는 없는 건 현실이잖아요.
그렇죠.
안정적으로 가느냐, 모험을 가느냐.